아. 아, 나 진짜 이거 근데 아 하면서 이게 오투잼 맞나 싶긴 했었어. 오투잼 프루트랜드. 제발 오투잼 좀 놔둬 좀. 이미 부관참 부관참시 한번 됐으면 그만 좀 괴롭혀. 제발 노래만 오투잼 거 좀 갖다 쓰지마 제발. 미국 게임? 그냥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국산이고요. <laughs> 제발 오투잼 좀 놔둬 좀. 아니 <laughs> 아니 내가 이거 속상해서 그래. 오투잼 좀 그만 냅둬 그냥. 무슨 푸른 닌자하고 리듬 게임을 섞어놓은, <laughs> 내가 진짜 딱 느낌이 그랬어. 푸른 닌자하고 노래만 오투잼이야. 이제 박자에 맞춰서 쓱 쓱 쓱. 차마 이 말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거기 가서 아 이거 그 혹시 이거 버튼만 이걸 딱 딱 딱 눌러서 하면, 내가 이 얘기를 했다고 포장을 해가지고 이게 뭐냐고 포장해서 말을 했어 내가. 농담이 아니야. 나 진짜 오투잼 좀 그만 냅둬 제발.